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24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듣기 전 개인적으로 본문을 세 번 먼저 읽는 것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사야 24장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는 하나님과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단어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단어들입니다. 공허, 황폐, 뒤집어 엎음, 흩음, 슬픔, 쇠잔함, 쇠약함, 더럽힘, 저주, 정죄함, 불, 탄식, 기쁨의 그침, 소멸, 파괴. 이것이 1절부터 13절까지 사용되어진 단어입니다. 땅과 성읍과 성문을 향하여 사용되어진 단어들입니다. 3절입니다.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12절과 13절입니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이렇게 파괴되어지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5절입니다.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아이가 구정물에서 놀았다면 아이의 옷을 벗겨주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구정물에서 주워서 손에 꽉 쥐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놓게 하는 것을 해야 합니다. 아이가 아끼는 것이니 손에 들고 있게 하고 아이가 불편할 것 같으니 옷을 그대로 입혀두고 그런 일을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요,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아이가 불편하더라도 옷을 벗어 빨아주어야 하고 아이가 고집을 부리더라도 손에 있는 더러운 것을 놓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도 무작정 파괴시키고 계시는 것은 아닙니다. 예레미야 1장 10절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건물은 설계도에 의해서 세워집니다. 그 설계도와 전혀 다른 엉뚱한 것이 세워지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건물을 지어가는 사람들이 그래도 세웠는데 다 짓고 난 나중에 리모델링을 하자고 말합니다. 건축의 설계자로서, 건축의 주관자로서 우리가 서 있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이 땅이 하나님의 설계를 어긴 것입니다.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트림이라. 이때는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고백해야 하는 때입니다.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라고 고백해야 하는 때입니다.
우리는 그 기초가 무너진 것 같은 이 땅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이 땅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고백하는 고백조차 우리에게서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심각한 단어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어그러진 것은 뽑고 파괴하고 넘어뜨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기초가 흔들린 무엇은 화려해지면 화려해질수록 더욱 큰 저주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이 먼저 실천해야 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실 성령의 불 임하소서. 주님 일하소서. 주님 우리를 사용하소서 고백하는 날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